늦게 시작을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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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정님이 그물 가는 사람이 없나? 천폭이 하나가 있고 수보도 없나? 아무것도 없네. 또 들어갑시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급살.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너무 안 돼? 안 되겠다. 농장을 누가 땄죠? 별 하늘이. 음, 음, 음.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전사극장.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광격. 격제. 급살. 투사의 눈. 무이끝. 돌진. 주술의 분노. 광격.
아, 씨. 아, 잘못 났다. 안 오나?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자, 이걸 비우고. 실명을 삼십 초.
칼폭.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
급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급살. 전사극장. 돌진의 외침. 칼폭. 격제. 수은끝.
기사님 때문에 땄다. 어서오세요. 하나를 끊어서 잠깐 끊어놔야 되는데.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정령의 걸음. 생석. 술사극장. 파티 주반. 격제. 정공 돌진.
와, 피 빠지는 거 봐.
파형.
어서오세요.
쌍석.
피 채운 게 있었어.
야수정령. 축전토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정령의 걸음. 마법토템. 치유토템.
급살.
격제.
격장. 위협의 외침.
이 사람 뭐 나한테 열받, 나한테 열받았겠다.
영도. 파티 주반. 재집결.
아, 시체를 빼줘야죠.
재집결 끝.
점수가 조금 더 벌어져야 되는데, 그나마 지금 삼 거점인데 제재에서 계속 힘싸움을 하니까 호드 쪽 인원이 많이 못 빠지나 봐요. 그래서 복구하러 오는 사람들이 띄엄띄엄 오니까 괜찮네. 마가 전투가 시작됐고요. 이번 판 하면 어, 승리는 되니까 이걸, <clears throat> 이걸 마무리해야겠습니다. 마가 어떠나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 아, 한 분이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양궁 급정.
제재까지 짰고요. 마 이제 따야 됩니다.
공작 끝.
어, 섬광일 때 약간 팁이 뭐냐면, 기만이 있더라도,
공작 끝. 폭발의 덫. 구속의 사격.
기만이 있더, 있더라도 섬광에 바로 올라가면 은신이 바로 풀려버리거든요. 그래서 기만이 바로 꺼져버리는데, 들어가자마자 칼부를 치면 기만 버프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비습이라, 비습이라도 바로 한 삼 초 기만 동안에, 삼 초 기만 동안에 비습을 칠 수가 있으니까, 그걸 좀 이용하시면 괜히 은신을 날려버리는 일은 없을 거예요. 도적은 은신이 꽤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섬광이 깔고 있으면 좀 예전에는 섬광 밖에서 점프해가지고 들어가는 이게 됐었거든요. 그, 음, 잠깐 이분 숨, 숨겨야겠다. 전쟁 올려놓고요. 자,
충격파.
지원 필요.
정복.
아, 씨.
팽이차기.
잡아볼까요? 필이 계속 들어오니까 전장까지 좀 필 빼고 우선 사전 작업을 하고, 짤, 탈면, 아, 바로 이게 돌진 다음에 충격파가
격제. 돌진. 충격파. 폭발 소환.
그건가 봐요. 콤보인가 봐. 예전에는 그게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점프해서 판정이 점프하고 나면 점프해서 들어가면 점프한 이전 장소에 판정을 받아서 섬광 밖에서 뛰어들어서 들어가면 뭐 비습을 칠 수 있다, 이러, 이게 됐었거든요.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건 안 되니까 이제 들어가면서 칼부를 치면서 들어가면 기만 버프를 살리면서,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 너무 많은데? 우리 마가 아무도 없다.
숨기.
우리, 우리 마가 아무도 없는데? 띵, 띠린, 띵, 띵. 천폭 조심. 아, 이제 없네, 빠질게. 자, 나를 따라오세요. 따라와, 따라와. 저 돌덩이는 특한가요? 와, 저거 진짜. 오케이, 대장 땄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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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대장을 가면 됩니다. 우리 건가? Thank you. 아, 내가 수비를 해야겠다. 오케이, 오. 잠깐만, 그러면, 아니야, 농까지 가기 너무 머니까, 그냥 마구간을 지키겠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음, 이것도 제가 안 게 아니라, 도적 게시판 가끔 가다 보면, 진짜 꿀팁을 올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방금 농장에서 전사한테 기따는 것도, 보통은 절치고 하면 광격 쓰고 버티고, 그 사이에 콜하고 지원군 오고, 다시 광격 끝나고 나면 아니면 실명을 바로 친다거나 이래서 이제 점감 돌리고 다시 급장 빠지고 절을 하고 이렇게 돌리는 건데, 그때까지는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그 사이에 지원이 다 오거든요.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도 기세 다행히 전사님이 붙어 있어 가지고 멀었으면 안 됐을 텐데 붙어 있으니까 죽표가 있으면 바로 오버블 급가가 되잖아요. 오버블 급가가 아마 육 초? 어, 육 초고, 그 다음에 깃 돌리는 시간도 육 초예요. 그래서 주표 급가를 바로 날려버리면 비습보다, 비습은 사 초니까 첫 비습이, 주표 급가를 돌, 돌리면 이제 마음이 급하지. 제가 성공을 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이걸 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영도.
급장이 없네. 삼, 사,
급살. 격제. 광격.
사,
법사극장. 환영복제.
얼
비어의 외침.
오, 그만. 급장 안 쓰겠습니다.
돌진.
해피, 그만. 아, 왜 이 분신.
서리구슬. 껍질. 두루극장. 돌진.
어춤이 남았어. 해피.
투사의 혼.
방어 가능. 얘는 도망가고요.
영도.
네. 오, 제재까지 땄어, 다시. 오, 이번 판 진짜 잘한다. 오버블 급가를 치고, 아니면 사버블, 아니, 비습을 치면 이게 정감이 돌아버리니까 아예 그냥 애초에 오프닝을 바로 그냥 주표 급가를 날려버리면 고민을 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급살.
저도 그렇고, 당하면. 그래서 일부러 조금 기세에서 멀리 수비를 한 이유도 그거고,
격장. 급살.
방금 금에 있던 전사님도 그 당한 게 주표 급가를 하니까 계속 쳐다보고 있다가 한 사 초 정도에서 급장을 돌렸거든요. 저는 이제 그걸 기다리고 있었으니까 thank you가 돼버렸죠.
급살.
그 다음에는 여기 우리 기사님이 전사가 둘이, 농에 전사가 둘이었는데 어디 계시냐? 어, 이 힐러 기사님이 아까 농 기시역인데 이쯤에서 네, 급장 칼폭, 그쵸. 이제 저도 이제 반반인데 이게 칼폭이 어, 뭐야? 금을 따였고요. 어차피 네 개니까 이겼다 이거는. 그러니까 급장 칼폭 바로 도시는 분들은 가끔 실명 날려먹을 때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제 몇 번 하다 보면 타이밍이, 타이밍이라고 하긴 보고 좀 그렇지만 몇 번, 전, 한 전장에서도 몇 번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 저 사람이 이렇게 쓴다, 이게 이제 감이 잡히면 뭐 정확한 타이밍 아니더라도 약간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니까 그러면 좀 다르게 대처를 할 수 있고, 이제 그게 전장 의 묘미고, 내가 하다가 그냥 못 따면 약간 이제 버티다가 뭐 쿨기 같은 거나 이런 것도 잠깐 아꼈다가 다른 분들이 매주 넣으면 상대가 뭐 하면 기다렸다가 이제 지원군 보고 진행해도 되고. 근데 난 또 마술이야. 퀘스트 완료했고요. 음.